2024년 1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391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26장 50절에서 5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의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걸 믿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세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면을 재구조화하는 것입니다. 왜 재구조화되어야 합니까? 인간의 내면에 사단의 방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뱀의 말이 옳다고 믿은 아담과 하와의 방식이 인간의 내면 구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깨고 하나님의 옳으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 그걸 깨닫는 게 말씀 내면을 재구조화하는 첫걸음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세계관과 진리와 가치 그리고 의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재구조화된 상태를 가리켜서 구약 성경은 공의라고 부릅니다. 모든 공의가 이건 아니에요. 우리 구약 성경이 이 공의 체다카를 번역을 할 때에 오락가락하는 그런 단어 선택에서 왔다 갔다 하는 면이 있습니다.
재구조화된 그 내면 세계를 가리켜서 구약 성경은 체다카, 공의라고, 우리 성경은 공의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둘째는요, 내면이 재구조화된 사람은 소극적으로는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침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는 그 권리를 지켜줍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구약 성경은 미쉬파트, 미쉬파트, 정의라고 부릅니다. 셋째는요, 하나님의 권능을 받고 이를 행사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받고 이를 행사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권능, 신약 성경에서는 이것을 가리켜서 두나미스라고 그러죠. 두나미스. 하나님의 권능은 악의 세력을 파쇄하고 질병을 치유하고 환경의 선순환을 가져옵니다. 사람이 악을 행하면 자연의 순환이 뒤틀립니다. 자연의 질서가 깨집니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내면 구조가 깨지자 그 결과로 자연 환경이 저주를 받잖아요. 땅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사람이 악을 행하면 기근과 전염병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때로는 홍수도 일어납니다. 남녀 구분도 하지 못할 만큼 뒤엉킨 판단력은 재난을 불러옵니다. 여러분, 미국의 토네이도가 얼마나 많아졌습니까? 미국의 허리케인이 얼마나 많아졌습니까? 저는 대기근이 우려됩니다. 이유는 미국의 농부들이 사용하는 비료의 90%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어요. 중국이 만약에 비료를 수출 안 하겠다고 딱 끊어버리면 미국 농부들 굉장히 당황할 겁니다. 농산물 생산량이 뚝 떨어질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악을 행하면 자연의 선순환의 질서가 깨집니다. 그래서 지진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큰 지진까지도 일어납니다. 저는 일본 사람들이요, 잘못한 거 잘못했다고 시인하면 되는데 그걸 못해요. 그걸 안 해요. 일본 국민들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일본의 지식인들 정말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중국 보세요. 중국 보세요. 그냥 뭐 태풍이 중국을 그냥 계속 때리잖아요. 여러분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이럴 때에 저는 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말 깨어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은 깨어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존하여 주시고 농사지을 땅도 부족하고 자원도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후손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그 믿음의 여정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믿기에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게 그게 신앙입니다. 방식대로 살아가려면 체다카와 미슈파트와 두나미스, 체다카, 미슈파트, 두나미스, 이것이 성경이 계시하는 신앙의 세 축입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셨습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초대 교회 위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